자, 고등학교 일 학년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모의고사 변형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어, 이거 지금 Literature, Friends of Literature라고 하는 모임 덕택으로 돈은 모았고 지금 존 베이커라고 하는 사람이 자원봉사 하는 거야. 우리를 리모델링 하는 거 도와주긴 줄 건데 라고 써있죠. 화면 보세요. 자, 존 베이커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 지역의 건축업자인데요. 이 사람이 자원봉사 했어요. 뭐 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을 이거죠. 어떻게 도와준대? Help A with B라고 얘기했죠. A한테 뭘 도와줄 거야? B를 도와준대. 리모델링 하는 것 도와준대. 그럼 여기까지는 지금 순탄한데 뭐래? 하지만 이렇게 얘기하죠. 하지만 그럼 뭔가 애로사항이 있다는 거지. 그가 필요해 도움이 이 얘기한 거죠. 아래 보시면요. creativity 뜻은 창의력인 거야. 창의성. 그 다음 donation 기부가 필요해? 아니죠. 돈은 이미 충분히 있댔잖아. 됐어? More time 시간이 더 필요하다? 어, 더 많은 시간? 아니죠. 그 다음에 recognition이 인정이란 뜻이야. 사람한테 인정받고 싶어해? 아닌 거죠. 정답이 도움. 왜냐면 그 도움의 스토리가 또 여기 나와 있어. 어떻게 하라 그랬지? By grabbing, 그럼 해머나 paint brush를 손에 움켜쥐고 또 당신의 시간을 donate, 기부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통해서 당신이 도울 수 있습니다. With construction. 건설 공사 현장에서 당신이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한 거죠. 됐어? 자, 아래 이 번의 정답. 윗글의 목적이 뭐냐? 라고 나와 있었던 거죠. 어, complain, 불평하려고 이 글을 썼다? 아닌 거지. 뭐에 대해서? Lack, 부족이야. 뭐가 부족하대? Local library. 그럼 현지 도서관들의 부족 때문에 불평하려고? 아닌 거죠. 어, 뭐 도서관 더 만들어주세요. 막 이런 글이 있어야지. To request permission 뜻은요? 허가를 요청하다 이 얘기죠. 허가를 요청하기 위해서 뭘 위한? 리모델링을 위한? 뭘 리모델링한대? 도서관 건물 리모델링을 위한 허가 받고 싶어서요? 뭐 관공서한테 써야지. 그치? 그 다음에 to express 표현하려고 gratitude 감사함이란 뜻이야. 뭐에 대한? 도서관 멤버들의 소유격이죠. 멤버들의 contribution to까지. 뭐뭐에 대한 기여, 공헌이란 뜻이죠. 기여나 공헌. 그러면 도서관에 대한 멤버들의 공헌이나 기여에 대해 감사 표시하려고 썼어요? 아니야. 아직 모집 중인 거야. 그지?
그 다음에 to recruit, 채용하다라 그랬죠. 누구를? Volunteer를 뽑고 있어요. 어떤 volunteer? 자원봉사자들. To participate in the construction of the library. 이거 전체네. 도서관의 건설에 participate in이 알잖아, 얘들아. 뭐뭐에 참여하다, 참가하다잖아. 참가할 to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꾸며야지. 참가해줄 자원봉사자를 뽑기 위해서 정답이 되는 거죠. 됐어? To ask for, ask for는 요청하다라는 뜻이야. Reconsideration이래. 이거 없으면 원래 고려하다지, 얘들아. 근데 재고려 이렇게 되겠지. Of the plan. 계획에 대해서 재고려 좀 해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글이야. To remodel the library. 뭐 할 계획? 물결 쳤죠? 그러면 도서관 리모델링 할 계획. 리모델링 할 계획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세요가 아닌 거지. 재고려가 아닌 거지. 그래서 사 번 됐죠? 자, 네. 일치하지 않는 걸 골라라 라고 나와 있네. 어, 이 모임의 도움으로 도서관 리모델링 위한 충분한 돈 모았다. 그치? 건축업자 이 사람이 우리 지역 사람이다. 그래서 지역의 builder, 건축업자라 그랬던 거죠. 오케이. 존 베이커 리모델링 돕기로 자원했어요. volunteer 했죠. 그 다음에 마크 앤더슨 이 사람이 공사를 위해서 망치랑 페인트 기부해달라 라고 요청하고 있어. 지금 물건 필요하다 그랬나? 붓을 기부해? 망치 기부하세요. 물건 필요하다고 한 게 아닌 거지. 이해됐어요? 추가적인 정보는 전화로 문의할 수 있다. 아까 위에 나왔던 거죠. 마크 앤더슨이 누군지 볼까? 글쓴이죠. 됐어? 글쓴이가 뭐라 그랬어? 망치를 움켜쥐고 혹은 페인트 붓을 움켜줘서 당신의 시간을 기부해달래. 즉 네가 망치 들고 일해줘 라고 얘기를 한 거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사 번 문맥상 알맞은 말을 찾아봐 라고 나와 있죠. 음. 자, A에 들어갈 말 뭐냐. 이거 그지? 새로운 이웃이 왔어. 그럼 셜리라고 하는 이 주인공 기분이 어땠지? 너무 신났지. 응, was anxious. Reluctant. Reluctant는요, 뜻이 뭐뭐를 꺼리는 이란 뜻이야. Anxious는 어때? 불안한, 초조한 이란 뜻도 되는 거지. 긴장감 있는 이 뜻이야. 긴장감 있는. 그러면 이거겠지. 뭐에 대해서 긴장감 있어 지금? 아는 거. 그들에 대해. 그들 누구? 위에 있는 new neighbor였던 거죠. 됐어요? 그 다음 요거 그냥 같이 풀어버리자. 여기 she asked Pa 라고 나와 있었지, 얘들아. 이거 색깔 놀이 하면 되잖아. She가 누구지? 애기였던 거지, Shirley.
맞아. 셜리가 아빠한테 물어봤잖아. 그때 아빠가 어, 나 한 가지 알고 있는데 그 한 가지가 뭐냐면 that may be interesting to you. 너한테 즐거울지도 모르는 한 가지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셨죠. 그럼 너는 누구? 꼬맹이 애기 셜리인 거죠. 됐어요? 그 다음 여기서 뭐라 그랬어? Maybe 아마도 she 그녀가 be your playmate 너의 놀이 친구가 되는 것을 거절할 거야? 소망할 거야? desire가 되겠죠. 동사 자리인 건 보였지? 주어니까. 오케이? refuse는 거절하다, 거부하다 라는 뜻이고요. desire는 그 반대말이겠지. 소망하다. hope 동의어요. 혹은 want의 동의어예요. 원할 거야. 뭐뭐를 이것을 목적어 자리인 거죠. 너의 놀이 친구가 되는 것을 원할 거다. 됐죠? 요 she는 누구야? 이웃집 친구일 거죠. 그 다음에 Shirley가 어떻게 했어? 거의 떨어뜨렸다. 그녀의 포크를. 누구의 포크? 아이고 아이고. Shirley의 포크인 거죠. 그 다음에 how many times? 도대체 얼마나 몇 번을 그녀가 기도를 했었게요. 친구를 위해 이 얘기였던 거죠. 친구 사귀고 싶어서 맨날 매일 밤 기도하던 애기였던 거야. 그러니까 틀린 어, 일치하지 않는 대명사는 she였던 거죠. 이 she는 누구? A girl. 이웃이 데리고 있는 소녀. Just your age. 너 나이만큼의 그 나이가 똑같은 연령대의 한 소녀였던 거죠. 이게 자동으로 정답으로 들어가죠. 오 번에 정답 삼 번. 됐어요. 그 다음에 아까 문맥상 알맞은 거 마저 해야 되죠. 여기 마지막 거 말이야. 자, 그녀의 기도가 어떻게 된 것 같아, 얘들아? 응답받았다 얘기인 거죠. 또 똑같아. Were denied 하면 일단 수동태긴 하지. Deny 여기서 온 거잖아. Deny. 부인하다. 거절하다 이 얘기죠. 그럼 거절받았다? 아닌 거지. 응답받았다. 이 얘기인 거겠지. 됐어요. 음, 정답이 삼 번으로 가겠죠. 사 번에 삼 번. 오 번도 삼 번. 자, 육 번. Shirley에 대한 내용과 어, 일치하는 걸 찾아라. 어, 어, 보인다. 사 번. 친구 갖고 싶어서 기도 엄청 했죠. 됐어? 녹화 중. <laughs> 얘들아, 일 번은 왜 틀려? 그녀의 집 앞에 트럭 한 대가 주차되어 있었다. 왜 틀린 것 같아요? 왜 일치하지 않아?
그치, 건너편이었지. 좋아. 여기였던 거죠. 얘들아, across the street. 거리의 건너편, 그러니까 맞은편에 있는 집, 그 집 앞에 트럭이 주차되어 있던 거야. 그러니까 전치사가 상당히 중요한 거였던 거죠. 어, 그 다음에 얘들아, 이 번은 왜 틀려? 저녁에 그녀가 할아버지께 이웃에 대해 알고 있는지 여쭤봤다. 할아버지가 아니죠. 누구한테? 파한테 물어봤잖아. 파가 누구? 아빠였던 거죠. 그 다음에 새 이웃집에는 그녀랑 동갑인 남자아이, 여자아이였던 거죠. 새 이웃 친구랑 같이 학교에 갔다? 이미 갔어? 갈 수 있다라고 들어온 거 보였어요? could였어. 여기 볼까? She and the new girl 이 뭐 할 수 있다? 갈 수 있다 가능성인 거지. 오케이. 이미 간 건 아닌 거야. 이렇게 디테일해. 그치? 자, 마저 풀어볼까? 음. 낱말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래. 칠 번 정답 누구? 찾았어요? 자, 볼까? It's the same for email. 이메일에도 똑같은 것이다 라고 써있네. 뭐랑 똑같아? 어, 여기서 배운 것처럼 출판사나 신문사에서 발생하는 것과 똑같은 일이 이메일에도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맞는 거였지. Nothing good can happen. 좋은 것이 일어날 수 없다라고 써있는 거야. Nothing이니까. 만약에 당신이 send 전송 버튼을 누르지 않았으면 좋은 것이 발생할 수 없습니다가 아니라 뭐가 발생할 수 없어 얘들아? 나쁜 것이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전송 버튼 안 누르면요. 이해됐지? 보내지 않았는데 뭘 나쁜 게 발생해. 그지? Bad. 됐어. 그 다음에 음, 다음 거 그냥 보면 필자의 태도라고 물어봤던 거죠. Skeptical 뜻은요. 회의적인. Cynical 냉소적인. Persuasive 설득하는, 설득력 있는. Persuade 기억나죠? 거기서 온 거야 얘들아. Persuade 이게 설득하다였던 거죠. Admiring 음, 열망하는, 갈망하는. Indifferent 하면 무관심한. 회의적이란 뜻은 얘들아 과거에 왜 그랬지? 라고 후회만 할 때 쓰는 말이야. 알았어? 정답 몇 번? 설득하는 글인 거죠. 왜? 맨 마지막에 이러잖아. 어, 분명히 좀 해보세요. that절을. 당신이 좀 읽으세요. 당신의 서류를요. 신중하게 마지막 한 번 더요. 하면서 설득을 하고 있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구 번 볼까? 윗글의 제목이 뭐냐? 이거 어떻게 쓸까나? 아래서부터 Powerful effects of email on language. 요거는요. Effect of A on B야. 써보자. Effect of A on B. A가 B에 미치는 영향을 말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강력한 이거다. 영향 또는 이제 효과라는 뜻이야. 그럼 이메일이 얘들아 언어에 미치는 영향? 언어가 이게 틀린 거죠. 음, 그 다음에 send, that is the most attractive command. Send라고 하는 전송 버튼이 어떤 버튼이라고? 가장 매력적인 명령어구야. 지금 이걸 이게 제목이 될 수 없는 거지. 음, 이게 명, 명령어로서 매력적이다라는 소리가 제목이 되려면 어, 전송 버튼을 과감하게 누르세요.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이해돼? 이게 틀린 거야. 그 다음에 how to write. 뜻이 뭐지? 쓰는 방법 얘기하는 거지. 쓰는 방법. 적절한 이메일을. 그럼 이메일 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한테 알려준 게 아니라는 거잖아. 그지? 그 다음에 the features of email and its roles 라고 나와 있네. feature 특징이에요. 그럼 이메일의 특징과 그것의 역할이라고 써 있는 거야. 그럼 이메일에 대한 막 엄청난 설명이 막 나와 있어야지. 뭐 시간을 절약해서 어디에서든지 휴대하면서 뭐 보낼 수 있어요. 뭐 등등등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아니잖아. Proofread. 요게 아, 다시 읽기란 뜻이야. 뭐 하기 전에? 이메일 발송 전에 라고 써있죠. 일 번이네. 됐어. 자, 십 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같이 풀죠. 여기까지 음, 마감하도록 할게요.